주링이의 하루.
구독, 좋아요, 유튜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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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링입니다. 저는 지금 사우스 멜번 마켓을 가고 있어요. 사우스 멜번 마켓에는 해산물이랑 과일, 야채, 고기 이런 것도 싸게 많이 팔고요. 인테리어 소품들, 장식품들 그런 것도 되게 많이 파니까 구경하러 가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번에 한번 가봤는데 되게 볼거리도 많고 깨끗하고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 좀 해드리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멜번 시티 안에는 퀸 빅토리아 마켓이라고도 있는데요. 오늘 갈 사우스 멜번 마켓보다는 규모적으로도 더 크고 더 유명하지만 저는 정돈된 느낌의 사우스 멜번 마켓을 더 자주 간답니다. 오늘따라 강아지들도 많이 보이는데요. 이 아이는 까망이? 여기도 있네요. 이 아이는 덩치가 큰데 아마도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멜번에는 이런 경우가 많은데 유기견이 아니라 주인들이 이렇게 묶어두고 볼일을 보고 오는 경우가 종종 있답니다. 최근 그 바이러스 때문에 팬데믹 선언이 있고 난 후 대부분의 가게가 여전히 영업을 못하고 있는데요. 더 많은 것을 보여드리지 못할 것 같아서 아쉬워요. 역시나 대부분의 가게가 문을 닫았어요. 그래도 열려있는 곳을 한번 찾아볼게요. 정돈된 모습 보이시나요? 여기는 내부의 과일 마켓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수박도 있고요. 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악! 오늘의 목적은 채소나 과일이 아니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과일 마켓을 지나니 주류 매장이 보이네요. 풀라면이다. 반갑네요. 외부에도 많은 종류의 상점이 있는 것 같아요. 우와, 이 아이는 진짜 크네요. 안녕. 여러분, 여기가 어디게요? 가공육을 파는 식육점입니다. 간혹 이렇게 상품성이 떨어지는 제품들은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곤 해요. 저는 종종 이런 곳에서 구입하곤 한답니다.
와, 오늘따라 저를 유혹하는 곳이 많네요. 이건 빗자루인가? 뭐지? 아, 파스타였네요. 만지면 안 되겠다. 이곳은 여러 가지 파스타면을 판매하는 곳인가 봐요. 만화 톰과 제리에 나올 법한 치즈가 많죠? 염소 치즈다. 여기는 아까 봤던 데랑은 조금 다른 식육점인 것 같아요. 뭔가 좀 더 저렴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소세지류도 있고 육고기도 있네요. 와, 오늘 저의 목표! 수산물 매장에 도착했어요. 싱싱해 보이죠? 와, 보이시나요? 저는 오늘 이 굴을 사기 위해 왔어요. 싱싱한 굴로다가 금방 사서 올게요. 짠! 여기는 Melbourne에서 유명한 크루아상 집인데요. 도저히 그냥 지나칠 수 없어서 하나 사갈까 해요. 와, 크루아상 말고도 맛있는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와, 진짜 다 먹고 싶다. 근데 다 먹으면 안 되겠죠? 이제 곧 제 차례인 것 같아요. 뭘 먹어볼까요?
Can I get one plain croissant?
결국 크루아상을 주문했습니다. 짠! 실물로 보면 정말 크답니다. 이제 어서 집에 가야겠어요. 가는 길에 한 입이라도 먹어보고 싶은데 요즘 그 바이러스 때문에 호주에서는 길거리에 돌아다니면서 뭔가를 먹는다거나 아무 이유 없이 앉아있는다거나 하는 대부분의 외부 활동이 금지되어 있답니다. 괜히 경찰분들께 잘못 걸리면 우리나라 돈 100만 원이 넘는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집에 가서 먹도록 할게요. 지금 생각한 건데 팬데믹 사태가 조금 정리가 되고 나면 멜번 내의 맛집들을 탐방하면서 여러분들께 맛있는 것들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짠! 여러분, 저는 사우스 멜번 마켓에서 굴 사가지고 왔어요. <laughs> 제가 집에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같이 사는 사람들이랑 파티하려고 굴 샀어요. 생각보다 저는 하나에 1불 생각했는데 하나에 1.5불씩 하더라고요. 원래 인당 5개에서 30개 사려고 했는데 그냥 깔끔하게 한 다스에 12개씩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두 다스밖에 안 샀어요. <laughs> 마켓 안에 원래는 사람도 되게 많고 그거 하는데 가게도 엄청 많이 다 문 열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시국이 시국이라 음식물 파는 가게들 그런 것만 간단하게 연 것 같아요. 원래는 그릇 가게나 장식품들 파는 가게 이런 데도 다 문 열었었는데 오늘은 그런 건 다 닫아서 보여드릴 순 없을 것 같고, 음식물 파는 가게, 해산물 요런 거만 다 팔아가지고 아유, 이제 집에 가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저녁에 먹겠습니다. 지금 집에 가는 길인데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laughs> 다시 가는 중입니다. 제가 좀 길치예요. 왔던 길도 잘 몰라서 막 돌아가고 이러거든요. 짠! 어떤 거 하지?
어떤 거지? 징징징.
근데 이게 제일 만만하긴 한데
그치. 핑크는 근데 뭔가 다른가?
달달한 맛 나나?
아, 그런가?
<laughs> 보드카나 이런 거보다는 이게 나아?
뭐지? 제일, 그래도 아무래도 오빠도 이렇게 만들어주기 더 편할 것 같긴 한데. 어.
그래, 그러면
진이 제일 무난하려나? 아니면 언니는 어떤 것 같아?
난 잘 몰라, 술.
보드카?
<laughs>
이름 몰라. 탕커리? 이름 뭐지? 탕커리?
탄크리?
탕커리.
응.
I'm sorry, can I get this one? It's the Yeah.
Tango, yeah.
한번 보여줘. 아.
아, 이걸 안에까지?
<laughs> 탁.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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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 이거 샀어.
<laughs>
<laughs> 됐다.
오케이.
헤헤.
여러분, 저희 저녁에 있을 파티를 위해서 술이랑 라임 주스랑, 레몬 주스랑 레몬이랑 여러 가지 사왔어요. 초점 또 안 맞는다.
또 안 맞네?
얼굴만 보면 안 잡히더라.
이거 때문에.
여기는 저의 housemate <laughs> 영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집에 올라가서 정리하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초점이 또 안 잡히네. <laughs> 영훈이랑 밖에 산책도 조금 하고 저녁에 치킨도 먹고 굴도 먹고 기대 중입니다.
좋다?
<laughs>
좋다? 너무 쌩얼이라 민폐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야, 얼굴이 잘린다. <laughs>
난 잘려도 좋은데.
얼굴 나와도 되지?
응. 그래도 많이 나아졌지, 이 정도면.
그래?
아닌가? 몰라, 나도 오랜만에 나와서.
나도
떨어졌어.
저 세상 갔네. 처음 여기 왔을 때 그 워터가든에 있었다 했잖아.
응, 응, 응. 어, 어, 어.
워터가든에서 그 렌트 해가지고 차 끌고 여기까지 왔어.
응, 응.
와가지고 그 짐 옮기려고 했었어. 근데 그 차 댈 그게 없는 거야. 어떻게 주차장에 들어가는지 모르겠는 거야.
아.
<laughs> 그래서 그 렌트하는 그 사무실에 차 갖다 놓고 그 짐 바리바리 다 싸가지고 <laughs> 이쪽으로 쭉 걸어왔잖아.
아. 와, 그것도 빡시다.
공원 끼고. 응.
아니, 그럼 차가 뭔 소용이야. <laughs>
그니까. 아, 이거 지하철 안 탄 게 어디야 이러면서 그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무실에 짐 좀 맡겨놓고 <laughs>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왔다 갔다 했잖아.
그러니까. 응, 응, 응.
얼마나 좀 안쓰럽게 봤을까 그 사람들이. <laughs>
나도 제일 처음에 왔을 때 진짜 그 이민 가방이 있었거든. 이 지금 버렸어. 그냥 짐 정리한다고. 그때 그 천 이민 가방에 땡땡 빨간색 땡땡이 그 45kg, 5kg, 50kg짜리 막 들어가는 거라서 거기다가 하나 다 가둬놨고 진짜 내가 들어갈 정도의 크기로 그 2단 3단까지 늘릴 수 있는 거여가지고 그냥 그거 끌고 왔는데 문제는 그게 안 돼.
어,
그 뭐냐 바퀴가 고장 난 거야.
왜? 야, 그거 어떻게 그러면은 어떻게 끌고 가?
그러니까 어떻게든 굴러가는데 이게 약간 막히는 거?
응.
그래서 막 못 걸리니까는 하다가 이거 이민 가방은 또 그게 안 잡혀 있으니까는 잘못하면 이게 무너질 때도 있고 잡으면서 고정시키면서 끌고.
아, 어, 어떡해. <laughs> 응. 아, 진짜 힘들었겠다.
어.
짠! 그래서 강아지 멋있다.
와, 씨. 저거 약간 그런 거 아니야? 그레이하운드인가? 뭐 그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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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경주하는 사냥개들. 멋있다.
저런 거 진짜 비싸겠지?
나도 저런 대형견 같은 거 한번 키워보고 싶어.
음,
근데 나는 이제 이런 거 관리를 할 줄 몰라가지고.
강아지를.
그냥 그런 거 보잖아. 유튜브 같은 거에서 막 개 키우는 거.
어, 어, 어. 어, 어.
난 일단 랜선으로 만족해.
아, 대리만족이야.
<laughs> 어, 어떻게 할 줄을 모르니까.
나도, 나도.
이거 보면 털갈이 같은 것도 감당 못 하겠더라고.
어, 진짜 이게
진짜. 특히나 뽀얗고 큰 게 있잖아.
샤모예드?
어어어.
어. 그 털 많이 나오는 애들.
그런 애들. 어어. 그런 애들은 깜짝 놀랐는데 어떤 그 사모예드를 키우는 그거 유튜버가 있었는데 3일 동안 그 개치장 사람 몸체만큼 나오던데?
감당하기 힘들어.
3일 동안 빠져나온 게 어.
어, 그럼 계속 관리해줘야 된다, 이거. 제가 강아지를 키우거든.
응응응응.
얘기 들어봤지?
어어어.
진짜 큰 내만한 개. 걔 이름가, 아, 정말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어어어어. 셰퍼드 같은 애는.
어, 셰퍼드 같은 엄청 큰 로트와일러. 개 키우고 닥스훈트를 키운단 말이야.
어.
그 고양이 몇 마리 하고.
어어.
로트와일러가 생기기도 좀 무섭게 생겼잖아.
그치.
덩치도 크고.
그러니까.
몇 개월 만에 처음 집에 갔는데, 보고 한 몇 개월 지났었어.
응, 응.
근데 너무 반가운지 얘가 그 대문 넘어와가지고 나를 올라탄 거야, 이렇게. <laughs> 아빠를 이렇게 탁 어머, 덮친 거야, 나를.
안 넘어가나?
그러니까 그래서 너무 그 무게 중심이 내보다 뭐 무겁대.
어어어.
몸무게가 뒤로 밀려가지고 그 담벼락에 탁 부딪혀가지고 <laughs> 개가 날 덮쳤잖아.
어어. 약간, 얘는, 이게 아닌데, 이런 거 아니야?
당황했을 거야, 걔도.
<laughs> 어,
그 애가 안 넘어지게 받쳐줘야 되는데 받쳐주질 못한 거지, 내가.
응. 미안해.
어. 그리고 딱 집안에 들어가면은 닥스훈트 요만한 애들 있다, 애가.
어, 어.
귀여운 애들. 걔가 막 좋다고 깔깔깔깔거리고.
한국에서는 근데 그래도 대형견 키우는 게 많진 않았던 것 같은데, 내 주변에서는.
맞아. 어. 사람들이 좀 좋게 보진 않는다, 얘가.
맞아. 또, 이게 한동안 그때 막 난리였잖아.
어, 묻어가지고.
어,
그래서 그 얘기 있고, 로트와일러 그 산책 한동안 못 시켰다 그러더라고. 그 혹시 그럴까 봐.
어, 그치. 안 그래도 인상 싸나오는데.
응.
근데 여긴 또 신기한 게, 여기서는 진짜 개들도 다 온순해, 얌전하고, 어, 신기해.
그치. 사람 지나가도 막 그냥 신경 안 쓰잖아.
어, 맞아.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 좀 자유로워서 그런가?
그래서 더 키우기도 편한 것 같다. 보면 또 이런 공원도 잘 돼 있으니까 산책시키기도 좋고, 그런 dog park 이런 데도 많잖아.
응. 어, 맞아.
오늘은 이렇게 장도 보고 저희 친구 영은이랑 오랜만에 데이트도 해봤어요. 아 맞다! 굴! 맛있게 생겼죠? 이렇게 굴도 깨끗이 씻어서 맛있게 먹었답니다. 저는 주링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